지금까지 설명을 쭉 들으면 하여간 뭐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네.
예, 뭔가 네, 많은 사람들도 참여해가지고 인류를 좀 좋게 해보자 뭐 이런 좋은 뜻으로 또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좋은 말 다 들어있고. 네. 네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또 아주 또 냉소적인 또 분들은, 아니 뭐 또 그런 분들이 아니더라도 우리 일상을 살아가기 또 팍팍한 분들은, 바쁜 분들은 아, 우리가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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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바쁜데 우리 한국 정치 돌아가는 것도 잘 모르는데 국제 정치가 뭐 유엔이 어떻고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냐?
<laughs> 네네. 예. 음. 음.
살아가는데 도대체 우리가 이거를 어떤 도움을 좀 얻을 수 있느냐?
아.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께는 좀 어떻게 답을 하실 수 있을까요?
이게 그래서 SDGs 이러고 뭐 UN 이러면은 그러니까 국제사회의 이런 일들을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굳이 알 필요는 없지 않냐.
UN 하면 반기문만 알면 되는 거 아니냐?
네네.
뭐 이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떠나서 SDGs를 내가 그래도 한번 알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부분은 오히려 이건 국제 협약이자 국제적인 합의이지만 내 삶과 가장 맞닿아 있는 목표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긴 뭐 아까 169개인가요?
네. 네.
그렇게 많으니 걸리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내 삶에?
<laughs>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러니까 17개 목표도 아까 우리가 살펴봤듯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거를 해석해낼 수 있는 그 목표로 충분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물론 그 세부 목표를 살펴보시면은 이게 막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렇죠.
1번 목표 중엔 절대 빈곤을 종식시킨다. 아니면 상대적 빈곤의 수치를 50% 낮춘다. 이런 건 이걸 읽었을 땐 내 삶과 어떤 관계가 있을지 조금 전혀 상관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근데 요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아니면 지속가능 발전이 가지고 있는 이 가치를 조금 생각해 본다면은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다양한 삶의 많은 것들을 조금 해석해 볼 수 있는 어떤 하나의 뭐랄까요, 이게 돋보기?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하여간 뭔가 세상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또 세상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하나의 방향, 이상향, 지침서 뭐 이런 게 될 수 있고, 사실 뭐 세상이 바뀌든 말든 알바노 이런 정신을 가진 분들한테는 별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 <laughs> 네.
그러나 적어도 조금이라도 세상에 좀 관심을 갖고 싶고 세상이 좀 잘 바뀌었으면 좋겠다, 더 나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분명 SDGs는 유용하고 도움이 될 것이다.
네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많은 일들을 나는 이게 뭐가 문제야? 나는 만약에 내가 삶을 사는데 굉장히 궁핍해요. 아니면 내가 지금 열악한 주거 환경에 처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내가 문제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문제가 단순히 내가 어떤 집을 새로 얻는 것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또 아니란 말이죠. 근데 그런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것들은 경제적인 영향과도 연결될 수 있을 거고, 제도적인 부분과도 연결될 수 있는 거고, 때에 따라서는 환경의 그런 재난의 이슈와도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속한 이 현실을 해석할 수 있는, 아니면 내가 지금 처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좀 더 명쾌하게 해석해낼 수 있는 도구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내가 바꾸고자 하는 세상의 지향일 수도 있지만 내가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도구로서도 기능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 어떻게 보면 해석의 이제 필터가 되는 거죠.
네네.
필터. 하나의 이념이라고 표현해도 되고. 예.
그쵸. 네.
그리고 저는 뭐 여기 특징으로도 말씀해 주시지만 통합적 관점을 이제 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것이 그러니까 내가 겪고 있는 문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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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결이 될 수 있고 결국 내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려면 특정 이 목표만 해결해야 될 것이 아니라 요거 요것도 함께 가져가야 된다라는 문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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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게 한국 사회에는 사실 아직은 잘 공감대를 많이 얻지 못해 왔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는 뭐 노동조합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분들이 많이 계시죠.
네. 음,
그럼 이런 분들이 있어요. 노동조합은 노동자의 이익을 이제 주장하는 이익단체인데 왜 정치적인 문제를 자꾸 건드리냐.
음,
그러니까 왜 정치 파업을 하느냐, 소위 말해서.
음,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노동자의 권리, 소위 말해서 그런 거를 향상시키려면은 정치적인 문제에도 연관이 돼 있을 수밖에 없고 SDGs의 논리대로라면 정말 다양한 목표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다 노조는 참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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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음, 맞아요.
왜 노조가 환경 문제에 끼어드냐, 왜 노조가 뭐 정치적인 문제에 끼어드냐, 뭐 이게 거버넌스나 이런 데서 끼어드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는 것이 SDGs에 빗대 보면은 사실 허망한 비판이다, 적절하지 않은 비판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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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그런 걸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그 노동조합의 어떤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해야만 하는 이유도, 그러니까 그 노동조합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를 만약에 해결하고 싶어요. 근데 그 정책 결정 그 과정에서 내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노동권에만 관련된 문제만 노조가 참여하는 게 아니라 거버넌스를 하더라도 다양한 문제, 우리 사회를 결정하는 다양한 문제에 사실 노조는 참여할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아카데미 극장을 보존할 거냐 말 거냐 우리가 정책 토론을 하더라도 거기 노조가 참여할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 이런 거는 필요한 일이다라는 걸 SDGs는 좀 새삼 느끼게 해준다.
그쵸. 네네. 네네.
네, 의미가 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또 내가 지금 처하고 있는 이 다양한 행동들이 내가 같이 속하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것도 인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의 이 활동이 뭐 아마 인식은 하겠지만 미래의 또 누군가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인식까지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는 거죠.
요게 그게 뭐야?
네.
그거, 저 또 주입식 교육이 생각이 날라 그러는데 그게 있지 않나요?
음.
이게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게 결국 우리 현재 세대의 어떤 필요나 이런 거를 충족하면서도 다음 세대의 어떤 그런 필요를 또 훼손하지 않는, 뭐 아무튼 뭐 세련된 말로 뭐 하잖아요.
네. 필요를 네. 네, 네. 네. <laughs> 네.
아무튼 뭐 그런 게 있다.
그러니까 미래 세대의 필요를 저해시키지 않는 선에서 우리 그 현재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발전, 네, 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잘 살고 미래도 잘 살자 뭐 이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또 SDGs는 유념하게 해준다.
음. 네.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걸 굳이 왜 알아야 되냐라고 물어보실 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막 이 169개를 달달 외우십시오. 이렇지는 뭐 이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든 아니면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이 가치가 담고 있는 그 맥락을 내가 인식하고 그걸 통해서 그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측면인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옛날에 작년이었나? SDGs 무슨 포럼 관련 포럼 갔을 때 거기 선생님께서도 강의하신 선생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네.
이게 SDGs가 좀 활성화되니까 전국적으로 많이 좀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뭐 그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뭐 그 환경 강의를 하는데 성평등 얘기를 왜 하시냐, 뭐 강의 계획서나 이런 걸 보고. 근데 이제 옛날에는 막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 알고 보면 환경과 성평등 밀접하다 이래야 되는데 지금 SDGs 목표 이렇게 함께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네. <laughs> 음, 음. 음.
이렇게 하니까 끝.
음. 네, <laughs> 그쵸.
<laughs> 설명이 다 된다.
네. 그 5번 목표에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치트키처럼 기능한 측면도 있다.
네. <laughs> 음, 음.
그러니까 SDGs에 대한 어떤 우리 이해도가 높아진다면은 이 문제를 이런 통합적 관점을 자연스럽게 또 함께 얻을 수 있다는 거를 말씀하신 내용을 이런 사례와 또 접목하니까 와닿게 되는 것 같네요.
음. 네네. 네. 근데 그리고 또 약간 우리 활동에 권위를 또 높여주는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UN이라는 저 뭡니까, 뒤에 호랑이를 메고 간다는 겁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지역에서 환경운동을 할 때 그거 뭐 무슨 의미가 있어?
<laughs>
이러면은 <laughs> 네.
아, 뭐 저거 니네가 그냥 니네가 만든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럴 수 있지만 무려
네네. 아닙니다. <laughs> 국제 <laughs> 네.
우리 반기문 전 사무총장이 계셨던 UN에서
그때 합의된. <laughs>
6.25 사변 때 우리를 도와줬던 바로 그 UN에서 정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또 어떻게 보면 활동의 당위성이라든지 권위가 자연스럽게 좀 높아지는 또 효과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쓸모가 있네요.